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5월 17일이 주일이었어요. 5월 17일이. 토요일인데 이제 오후가 되니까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학생들이 다 체포되어 갔다는 연락이 왔어요. 오후에 한 5시쯤인가 6시쯤에. 근데 저희들은 토요일 날 성당 미사를 봉헌해야 돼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잠들었는데 12시에 그냥 성당문 닫았는데 어떻게 그 성당 짓고 있을 텐데 제 사제관 방까지 들어와서 막 두들기는데 두들기는 문이 보통 느낌이 아닌 거예요. 손님들이 두들기는 거지 막 두들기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 느낌이 조금 수사관들이 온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러면서 나중에 들은 얘기는 그 밤새껏 구두발 신고 그냥 우리 사제관 들어오고 그 아래가 수녀원인데 수녀원도 막 이렇게 수색을 했더니 밤새껏. 그리고 차 타고 끌려간 데가 이제 남산 중앙정보본부인데 그때 당시 중앙정보부를 그러지 않고 계엄사령부 합동수사본부 이름이 다 바뀌어가지고 가자마자 한 10시쯤 이제 내렸는데 이 사람 옷을 벗는데 다 총을 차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 4명이 일조인데 그 4명이 그날은 발포 명령 하라고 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차하면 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단하구나. 그리고 두 달을 조사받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힘들었던 게 그 김대중 대통령, 김대중 일본에 계실 때 한민통을 아니는 거예요. 그래서 한민통 뭐 신문에서 본 것 같아. 그랬더니 한민통에 대해서 쓰라는 거야. 나는 알지를 못하는데 그래서 신문에 봤다. 그걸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김대중 대통령 공산주의자로 쓰라는 거예요. 저보고. 내가 왜 쓰냐 그거를. 본인이 자백을 했다는 거예요. 아, 본인 자백했으면 됐지 왜 내가 왜 쓰냐. 그러면 나를 대면해달라. 내가 확인하겠다. 나도 절대로 대면해 줄 일은 없는 걸 아니까 확인해달라 막 이랬어요. 근데 정말 살벌했어요. 그때는. 국회의원들을 그냥 완전 무섭게 때리는 거예요. 그냥 옆방에 막 매맞고 그냥 그 비명소리가 더 힘이 들어요. 근데 제가 그때 조사받으면서 느꼈던 거는 아침에 밤새 조사하다가 아침에 종합하고 다시 조사로 들어와요. 발걸음 소리가 들었는데 그 발걸음을 들으면은 아, 오늘은 괜찮구나 알고, 야, 오늘은 큰일 났구나. 그 발걸음 소리를 듣고 아는 거예요. 오늘은 깨졌구나, 괜찮다는 것을. 그렇게 신경이 예민해진 것이죠. 그런데 며칠 지나다가 조사를 안 하더라고요. 그게 광주항쟁이 났던 기간이었어요. 우리는 몰랐죠. 그 속에서 있었으니까.
박정희는 쿠데타 일으키고 제일 먼저 한 게 언론 탄압입니다. 명분이 이 혼란한 정국을 수습하기 위해서 도리 없이 군인이 나섰다. 이 혼란한 정국 수습하면은 민정이양하겠다. 민정이양 안 했습니다. 약속을 저버리면서 나 같은 불행한 군인이 다시는 나오지 않기를 바란다 하고 눈물 짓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거짓이죠. 왜냐하면은 그 전에 언론을 장악해서 언론이 민정이양을 하지 않는 박정희를 공격할 것 같으니까 언론윤리법이라는 걸 제정해서 언론을 완전히 틀어막으려고 그랬습니다. 그때 언론인들이 완전히 저항해서 기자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조직적으로 저항하자고 합의를 받습니다. 즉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노동조합의 힘으로 저항하자고 했는데 이 상황에서는 노동조합을 만드는 것이 너무 무리다 해서 만들어진 게 기자협회입니다. 상황이 좋아지면은 노동조합으로 전환한다는 이면 합의를 하고 기자협회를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그 윤리법 파동을 일으켜서 언론 장악을 일으켜서 가서는 유신 때 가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예 중앙정보부 요원 한 사람을 조정관이라는 이름 붙여서 각 언론사에 상주시키다시피 했습니다. 그 조정관이 제목 하나하나까지 기사, 본문 내용 전부 다 체크하고 이 제목은 달지 마라, 이 기사는 아예 삭제하라, 완벽하게 언론을 통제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이 살아있는 한은 나의 인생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이 있었어요. 내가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때 박정희 정권에 대항하는 첫 번째 학생운동이 시작되던 해예요. 그래서 그걸 6.3 운동이라고 그래요. 6.3 민주화 운동. 지금 그렇게 붙여졌지만 그 당시에. 근데 내가 64학번으로 서울법대를 갔어요. 근데 그때 이미 벌써 한일회담 비준 반대라는 운동이 전국적으로 번져나가는 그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원튼 원치 않든 저절로 학생운동의 가운데에 내가 휩쓸려 들어가게 됐다고. 그래서 1964년 내가 학교를 갔는데 65년도에 본격화되면서 주동자가 된 거예요, 이제. 그 전에는 문리대에서 주로 주동을 했고 법대는 따라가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문리대에 있는 분들이 민비련, 민자통 이래가지고 전부 다 완벽하게 다 구속됐어요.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없어지니까 질이 멸렬된 상태인데 가만히 있다가 법대가 문리대하고 옛날 법대가 같이 있었어요. 동숭동에. 문리대 교장과 법대 교장이. 그래서 법대가 전체 학생운동권의 한일회담 비준 반대, 반박정희 운동의 가장 주축 세력이 됐고 거기에 내가 <laughs> 주동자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훨씬 뒤에 안 건데 33인 명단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내가 아주 빠른 명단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행정고시에 대학원 때 붙었는데 그때도 임용이 안 돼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완벽하게 이제 아무 활동도 못하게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이제 의정부에서 서점 그것뿐이 내가 할 게 없더라고. 그래서 책도 보고 그리고 이제 그 교과서 공부도 하고 이래서 책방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박정희가 딱 1979년 11.9로 돌아가시더라고.
서울역이고 할 것 없이 온갖 <coughs> 데모자들이 시위를 하고 있을 때인데 그 시위를 <coughs> 막아주라고 미국 대사가 이 동교동에 왔어. 그래서 동교동에 와서 <clears throat> 김대중 후보에게 김대중 선생, 이 학생들 데모를 막을 수 있는 분은 김대중 선생님밖에 없어. 이걸 좀 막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쾌히 승낙했어. 그래서 그날 저녁에 나하고 이엽이를 불러서 이화여대에서 전국 대학생 종합 데모 추진위원회에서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나하고 이엽 동지하고 가서 위원장들을 다 만나서 데모를 더 이상 하지 마라.
데모를 하게 되면은 군인들에게 <clears throat> 빌미를 준다. 저 사람들이 데모를 이용해서 이거를 오히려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고 오히려 국민들을 더 탄압할 수 있다. 그러니까 데모를 하지 말고 우리가 기다려보자. 그래서 학생들이 내 말을 듣고 결국은 오늘부터 데모 않겠습니다. 그렇게 완전히 약속하고 왔는데 10시에 그냥 계엄령 때려본 것이에요. 밤 10시에. 우리가 학생들을 만난 것은 7시 반인데 10시에 이미 계엄령을 선포해버렸어요. 그리고 군인들이, 무장한 군인들이 이 동교동을 에워싸우고 20명이 총칼 들고 들어와서 김대중 선생에게 총구를 들이대고, 그리고 거기 있었던 하나갑이, 김옥두, 김대중 대통령 아들 김홍일까지 세 사람을 다 구속해서 같이 그냥 대통령과 같이 끌려간 거예요. 그 나하고 이엽이는 거기서부터 도망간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김대중 대통령이 구속되고 육군 행보석하고, 그리고 신문에는 광주 5.18이 김대중이 선동해서 그리고 <clears throat> 내란을 일으켰다 이렇게 허위 선동하고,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광주 5.18 수괴라고 그러고, 그래서 내란 선동 주모자를 몰려서 사형을 언도하고, 이렇게까지 몰아붙인 거예요. 결국은 정의는 반드시 이긴다고 모든 것이 밝혀지고, 전두환 정권에서 저지른 만행이라는 것을 이미 다 전에 알려졌지만은, 결국은 그런 소위 과정을 거쳐서 얼마나 우리가 고생하고 시련을 받았냐고.
그때도 보니까 아, 이거 유신의 잔당과 굉장히 큰 싸움을 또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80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80년에 이제 이 복학을 하게 되죠. 복학을 하면서 전국적인 또 시위가 다시 재개가 되는데 이끄도록 하면서 9.17 항쟁이 시작되고 5.18 항쟁이 그 다음날 일어나고 대거 다 이제 체포가 되죠. 체포가 되면서는 이제 도주를 하게 되고 한 달 뒤에 체포가 되죠. 체포돼 보니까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묶어놨더라고요. 뭐 엄청나게 고문당했죠.
사실은 이 김대중 대통령을 처음 만난 거는 법정에서였죠. 제가 잡힌 게 80년 5.17 나고 한 달 뒤에 6월 18일인가 체포가 됐습니다. 한 달간에 있었던 상황을 다 알고 있었죠. 광주에서 어떤 처절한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그 처절한 항쟁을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세 차례에 걸쳐서 시위를 했었어요. 도피 중인 이제 후배들을 모아가지고 영등포 시장에서도 시위를 하고, 그 다음에 성수동에서 마지막 시위를 할 때 성수동에서 했는데, 그래서 이제 잡히기 시작해가지고 결국 6월 18일 날 잡혔는데, 잡혀서 보니까 뭐 다른 건 묻지도 않아요. 막 고문을 해야 되는데 뭐 묻지도 않고 고문을 해요. 고문을 하는데 나중에 하는 얘기가 김대중 언제 만났느냐 이 얘기예요. 뭐 이름만 들었지 본 적도 없었으니까 TV를 통해서만 봤지. 안 만났다 하면 소용이 없죠. 막 고문을 해야 되니까 만났다 해야죠. 그래서 뭐 돈 얼마 받았느냐. 돈 뭐 만난 적이 없는데 돈을 어떻게 받습니까? <laughs> 그 사람들이 불러주는 대로 이제 받아 했죠. 김대중 대통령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설마 공범이 될 거라는 꿈에도 생각 안 했어요.